5월 둘째 주를 맞이해서 어린이날, 어버이날이 있는 가정의 달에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은 자란다. 이 참 풍성한 multinational, multinatural한 이러한 축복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 오늘 5월에 이 가정의 달에 멀티 블레싱, 전천후 축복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 되기 바랍니다. 이 축복을 가지고 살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으로 먼저 출발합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서 2절, 그리고 7절 12절, 그리고 이 말씀의 핵심이 되는 요한복음 10장 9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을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7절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하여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12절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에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이지 아니할 것이요. 요한복음 10장 9절의 말씀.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이 신명기는 모세 오경의 요약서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이 신명기까지 이것을 모세 오경이라는데, 이 모세 오경의 요약서로 아주 아주 가장 필요한 천국 백성들이 구원받아서 천국을 누리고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행하는 모든 규례와 율례와 법도와 그 법리를 철저하게 기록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갈 길에 하나님 앞에 나타나는 multi victoria, multi blessing, multi 전천후의 축복이 진짜 우리 현장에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명기에 나타난 이 발걸음이 우리의 걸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준 것처럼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 이 말씀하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에 뭐라 말씀했냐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의 나라로 갈 수가 없다고 말씀했어요. 우리 창조자이며 우리의 구원자이며 기적의 주인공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이렇게 말씀할 때는 우리 인생길에 가장 필요한 건강, 축복, 그리고 능력, 행복, 그리고 기적, 치유, 회복, 모든 것이 다 완전히 multi, multi special, 이 놀라운 영적인 축복으로 이미 우리에게 우리의 길에 이미 쫙 깔아놓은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길을 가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불렀습니다. 이 신명기 28장을 통해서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막 무진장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다 받아서 누리고 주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인생은 삼생이라 합니다. 생명이 태어나면 엄마 태 속에서 있는 기간을 일생으로 합니다. 여기에서 애가 죽을 수도 있고 응아하고 태어나기 전까지 이 생명 귀중합니다. 생명이 완성되기까지 너무너무 귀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땅에 응아가 태어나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이 한 100년의 시대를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100년의 생애를 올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열정을 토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100년을 지난 다음에 우리가 생을 마감할 때에 다가오는 우리에게 준비한 영원한 생명, 이것이 삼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생에다가 두 번째 생에다가 생명을 올인하고 생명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열광하지만 끝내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가야 됩니다. 그렇게 유명한 전도자 잠언을 기록한 세계적인 아주 거부 구약시대에 나타난 솔로몬, 그 지혜의 왕도 수많은 여인들을 거느리고 그가 얼마나 맛있는 진찬을 먹었냐. 세상에서 이처럼 맛있는 진찬을 먹은 사람은 아마 솔로몬뿐이 없을 거예요. 그가 인생의 노년에 한 말이 뭔지 압니까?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무리 누리고 먹고 마시고 생을 즐기고 많이 처첩을 거느리고 많은 자녀가 있을지라도 이 마지막은 헛된 인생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이지만 짐승하고 일반이라 했습니다. 끝내는 흙으로 돌아간다고 했습니다. 이 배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축복을 누리지 아니하고 그 놀라운 주 앞에 영광을 나타내지 않으면 헛된 생애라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인생길에 우리가 있다면 우리는 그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의 그 말이 생각납니다. 이 유명한 명언이 뭡니까? 인간의 노화는 두 발부터 온답니다. 인간의 노화는 다리부터 온답니다. 발은 인체의 지도이라고 했습니다. 지도, 인체의 지도. 이 두 발은 명의다 했습니다. 유명한 의사. 이 의학의 아버지는 우리 몸이 우리 몸을 고친다. 우리 몸 안에 100가지 고치는 의사가 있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가장 중요한 거, 이 두 발이 바로 우리 의사다 했습니다. 우리 두 발을 가지고 예수님 말씀을 순종하고 행진하고 주 앞에 영광 돌리고 살아가는 인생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놀라운 축복을 누리고 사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이 세 사람이 있대요. 첫째는 꿈꾸는 사람입니다. 이거는 이 세상을 초월한 초월자입니다. 왜냐하면 비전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이 미래형 인간, 우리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시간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시간이 두 개가 있다 했잖아요. 카이로스 타임, 하나님 안의 시간, 이거 가장 귀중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크로노스 타임, 이 생의 모든 정열을 쏟아부으며 올인하는 인생들, 끝나버릴 인생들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은 꿈꾸는 자랍니다. 꿈꾸는 자는 말릴 자가 없답니다. 두 번째는 자기의 소유를 초월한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 때문에 전쟁하고 돈 때문에 싸우고 돈 때문에 형제들 간에 이간지키고 또 형제들 간에 법정에 세우는 이러한 시대가 됐어요. 생명보다 돈이 귀한 게 아닌데 말이에요. 세상 사람이 두려워하는 사람, 자기 소유를 초월한 사람이. 오늘 이 두 번째 사람 중요합니다. 소유에 집착하지 않는 초월자. 세 번째 사람은 뭐냐? 죽음을 초월한 사람입니다. 진짜 초월자입니다. 이 사람이 무서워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아마 크리스찬들은 이 세 가지를 초월한 기본적인 믿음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신명기 28장을 통해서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는데 저는 세 가지 컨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어요. 첫째는 뭐냐면, 첫째는 이 말씀 안에서 쉐마 멀티 행진입니다. 쉐마. 들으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아들아 들으라! 내 자손들아 들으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들으라. 쉐마. 들으라고 말씀합니다. 구약 성경에는 여호와께서 말씀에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가 있잖아요. 2303번이나 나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들으라. 이 말씀을 들으라. 미국을 변화시킨 청교도들의 그 마음은 믿음의 궁전이라 했습니다. 마음의 믿음의 궁전이라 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 광야에서 두 돌판의 말씀을 불로 새겨줬어요. 십계명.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성경이 뭐라 하는지 압니까? 우리 마음의 신비, 우리 마음판에 하나님의 성령의 불로 말씀을 새겨준다 했습니다. 오늘 신명기 28장 말씀이 이 세 가지 멀티 블레싱의 축복이 우리의 인생길에 믿는 여러분들의 마음 심령에 불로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지워지지 않는, 계속적으로 생각나고 이 말씀의 쉐마의 행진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음악을 들을 때 개선 행진곡 좋아합니다. 빰 빰 빰 빰 빠밤 빰 빰 빰 빠밤. 여러분, 개선 행진가 승전가를 부르면서 승리의 나팔을 불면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이 크리스찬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1장 30절에 보니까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입니다. 왜 우리는 멀티 행진을 해야 되느냐? 우리 앞에서 싸우시는 원수 마귀를 다 무찌르고 완전히 박살내시는 우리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앞에 무엇인가 있다, 원수가 있다, 두려워서 어떻게 갑니까? 양떼들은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뭡니까? 옆에 있는 독벌레, 독뱀, 독거미, 그리고 독이 가득한 독사, 그리고 전갈, 그리고 뜯어먹는 이리떼, 맹수들이 제일 겁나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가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있지 않으면 우리 양떼들은 갈 길이 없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행하셔서 원수 마귀의 진을 파하시며 그 길에 평강의 길을 인도하시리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여호와 이레 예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멀티 행진한 우리들에게 이미 세계 선교의 문을 활짝 열어놨습니다. 뭐라 합니까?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할 것이라. 뭐가 뛰어납니까? 이 가치, 이 미션의 가치가 뛰어납니다. 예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축복하심이 드러나고, 예수님의 치유하심이 드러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가 만천하에 드러납니다. 이것이 바로 세계를 향해서 나가는, 세계를 향한 거론한 주님의 말씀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누울 수 있는 곳, 머리 둘 곳, 집입니다. 그리고 살 곳, 생활의 일터입니다. 그리고 먹고 마시는 것, 그것은 모든 이 세상의 낙을 누리는 것, 이것은 주님이 다 아십니다. 그런데 장막 칠 곳을 주신대요. 그래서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너희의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선포합니다. 이분이 바로 우리에게 멀티 행진, 앞으로 나를 따르라 주님 말씀합니다. 이 들으라 쉐마는 가장 중요합니다. 들으라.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에게 들으라. 여러분 기업의 모든 일터에 들어라. 여러분의 삶의 행진에서 내 자신을 향해서 들어라. 쉐마의 멀티 행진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접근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바로 in and out의 축복입니다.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이 축복의 이 비결, 축복의 키워드가 이 말씀을 앞세우고 나가는 겁니다. 말씀을 앞세우고 나갈 때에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강이 갈라졌어요. 하나님 말씀을 짊어지고 제사장들이 물에 들어설 때에 요단강이 쫙 갈라졌어요. 하나님 말씀, 바로 쉐마, 이 말씀을 들으라. 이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 순종하지 않는데, 불순종하는데, 나가지도 않는데, 듣지도 않는데 무슨 축복입니까? 신명기는 축복과 저주를 완전히 다 갈라놨어요. 쫙 갈라집니다. 이 말세가 마지막 때가 되면은 빛의 사람은 계속 빛으로 가지만 악한 사람은 계속 악하게 한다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multi prayer, multi blessing의 축복을 가지고 전천후의 축복을 가지고 주 앞에 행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순종하면 너에게 이 축복이 미치리니. 예수님께서는 뭐라 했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고 주님 했습니다. 그러면 그리하면 결과적으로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구하고 간구하고 찾고 원하는 거 다 주리라. 이 말씀을 주님 주시는 거예요. 이미 주님은 우리에게 내가 길이요 할 때는 우리의 길에 필요한 거, 생수의 골짜기, 생명의 골짜기, 비전의 골짜기, 누림의 골짜기 다 주님이 허락했어요. 이것을 가지고 나아가면 됩니다. 먼저 쉐마 들어야 합니다. 들음의 행진이 없으면 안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안에서 경청하다는 뜻이 바로 쉐마, 반복하다, 명령으로 직역하면 듣고 듣다, 주의하여 경청하다, 관용적인 의미입니다. 성실하게 듣다, 지켜 행하면 풍성한 축복을 받게 되는 전제 조건이에요. 아니, 자녀들이 축복을 누려 살려면 엄마 아빠 같이 살아야지. 집을 이탈해가지고 거린이 돼가지고 노숙자가 돼가지고 살는데 어떻게 아버지 엄마의 축복이 거기에 미칠 수 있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으라, 들으라, 이 말씀을 들으라. 바로 우리 가정은 하나님의 집과 같은 가정입니다. 그래서 가정예배가 드려지고 가정의 기도가 드려지고 주 앞에 영광 돌리는 비밀 병기가 작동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순종의 여부는 따르는 축복, 유기적인 함수 관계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참되고 복된 생활을 추구하고 전력을 다해서 기울여 나가야 합니다. 이 말은 뭡니까? 한국말로 올인, 영어로 올인. 우리는 다 바쳐야 됩니다. 몽땅 드리자. 따라합시다. 몽땅 주께 드리자. 할렐루야. 믿습니다. 오늘 세계 민족에게 임팩트 역사가 바로 선교인데 바로 뭡니까? 로시, 머리, 너희가 머리가 되게 하리라. 여러분, 하늘에 보물창고가 열려가지고 때를 따라서 비를 내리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시는데 이때 상황에 팔레스틴 공동체는 비가 안 오면 완전히 지옥입니다. 비가 오면 천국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말씀을 두고 나서 너희가 머리가 되게 하리라. 존귀한 자가 되게 하리라. 세계 민족의 뛰어난 자가 되게 하리라. 이것은 바로 뭡니까? 미션의 행진이에요. 바울이 여러분 서머나로 들어갈 때에, 서바나로 갈 때에 유럽에서 교회들이 서고 유럽의 교회가 끝내는 청교도들이 서게 되고 청교도들이 미국을 건너가고 미국을 건설하고 미국에서 또 우리 한국의 복음을 전하고 한국에서 지금 세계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이 2만 명이 넘는 선교사 나가 있어요. 이 세계 민족의 뛰어난 이 머리 된 것 말아. 이것을 표현하기를 위에, 위는 머리에 대한 병행구절입니다. 그 다음에 꼬리가 되지 않게 하리라. 자나르라는 이 꼬리는 뭡니까? 부끄러움, 비천을 처한다. 비천에 처한다. 우리는 비천에 처하지 않습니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바로 아래가 바로 꼴이란. 우리는 놀라운 축복을 가지고 있어요. 이 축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점쟁이 집에 가면은 불상이 앉아 있어요. 어떤 점쟁이 집에 가면 십자가가 또 이렇게 놓여 있어요. 수단과 방법을 하지 않고 이들은 축복을 주는 축복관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진정한 축복은 하나님이 축복자이기 때문에, bendito 축복자이기 때문에 이 축복자가 축복을 내리는 겁니다. 무당 종교는 윤리가 없습니다. 어떻게 사느냐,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살 것인가, 이 전혀 없습니다. 안 가르칩니다. 윤리가 없. 무조건 어떻게 하면 욕망을 채울 것인가, 그겁니다. 쾌락주의요, 요행주의요, 물질주의요, 손에 넣어야 즉성을 풀리는 그러한, 이것이 곧 뭡니까? 기복사상, 기복신앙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멀티 축복, 멀티 이 행진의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승리의 멀티 행진입니다. 이것은 바로 뭡니까? 불같은 사랑입니다. 기도는 전진기어만 있습니다. 기도는 전진입니다. 따라합시다. 기도는 전진이다. 비행기는 후진기어가 없어요. 날아가는 이 비행기는 후진기어가 없어요. 예수님께로 전진해 나갈 때에 이 기도의 행진이 바로 승리의 행진일 줄로 믿습니다. 승리 멀티 행진이 있기를 바랍니다. 축구의 황태자라고 하는 여러분 펠레, 그리고 아르헨티나의 마라도나, 그리고 현재에 나타나 빵빵 뛰는 베록, 우리 한국에 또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박지성, 그리고 선수 손흥민. 이들은 멀티플레이를 해요. 전방에서도 후방에서도 이들은 모든 걸 감당할 수 있어요. 멀티플레이어예요. 멀티플레이어. 우리 크리스찬들은 멀티플레이어가 돼야 됩니다. 선교 전선에서나 한국의 후방 전선에서나 어디든지 멀티플레이어 할 수 있는 승리의 행진이 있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최악의 최악의 범죄가 바로 뭡니까? 무관심입니다. 관심은 사람의 마음을 읽어주는 거예요. 컴퓨터 시대에, 여러분 디지털 시대에 속도가, 사람을 읽는 속도가 빠른데, 여러분 지금 멀티 컴퓨터 시대예요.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관심이 작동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한테 관심이 너무너무 많아서 성령을 보내셔가지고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시. 말 잘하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책에서 보니까 핵심이 관심이었어요. 죽을 사자, 사무가 바로 인생을 망칩니다. 바로 뭡니까? 무감동. 감동이 없습니다. 그리고 무관심. 관심이 없어요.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의식, 의식이 없어요. 죽음이잖아요. 그 다음에 무책임. 이 시대가 가장 비참한 최악의 최악의 시대랍니다. 여러분, 사대무로 살지 말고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이 반대적인 의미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니체는 말하기를 결혼은 긴 대화라고 했어요. 여러분, 소크라테스는 하늘이 입은 한 개 주고 귀는 두 개 준 것을 아느냐고 물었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은 한 입으로 정확하게 말하고 두 귀를 준 것은 남의 말을 많이 듣게 하시기 위해 줬다고 했어요. 두 귀로 남의 말을 많이 들어주라.
여러분 들으라. 많이 들어야 됩니다. 쉐마, 쉐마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으로 승리 행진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벌떡 일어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철학적인 의미로서 사랑의 네 가지 종류를 말하고 있습니다. 에로스의 사랑, 남녀간의 사랑, 육체적인 사랑, 필레아의 사랑. 필레아의 사랑은 우정적인 사랑입니다. 그리고 스토르게의 사랑, 부모 혈육의 사랑입니다. 이것은 정신적인 순수한 사랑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 바로 스토르게의 사랑이 충만한 달입니다. 여러분, 이 스토르게의 사랑을 준 분이 누굽니까? 아가페의 사랑을 주신 하나님의 신적인 사랑입니다. 요구하지 않습니다. 엄마 아빠가 자녀들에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내가 키워준 값을 내놔라. 내가 너를 기저귀 갈아채운 거 기저귀 값을 내놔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놀라운 사랑의 극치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키워드 바로 아가페의 사랑. 이 사랑이 우리에게 충만합니다. 오늘 신명기 28장에 이 아가페의 사랑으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이 모든 축복을 너에게 주리라. 그리고 이 승리를 만끽하라고 주님 말씀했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원수가, 우리 주위에는 원수가 많습니다. 병마도 원수고 또 우리를 죽이려 하는 진짜 원수도 원수입니다. 이 원수가 한 길로 쳐들어와 가지고 일곱 길로 도망간대요. 히브리어 7자는요, 완전히 망한다. 원수가 나를 쳐들어왔다가 완전히 패망해서 완전히 깨져서 사라진다는 거예요. 완패. 우리는 완성이고 저들은 완패입니다. 우리는 이미 완성을 했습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완성을 했다. 기분 좋아, 기분이 좋아. 오늘부터는 내가 왕이다. 저는 이 노래를 항상 불러요. 생각날 때마다. 근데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성령님께 역사하면 생각이 나요. 특히 기도한 후에, 말씀 예배를 드린 후에 이 말씀, 이 찬양이 생각나요. 기분 좋아, 기분이 좋아. 오늘부터는 내가 왕이다. 여러분, 내 안에 왕이 살잖아요. 승리의 왕, 쉐마의 왕이 살잖아요. 이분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완전한 승리가 우리에게 있음을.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말씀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18절에 하나님께서 나신 자가 예수님, 그가 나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손도 대지 못하리라. 손도 대지 못하리라. 손도 못 대는 그러한 축복의 그늘 안에, 보호 안에 있다는 겁니다. 세상을 이기는 이김이 무엇이냐? 너희의 믿음이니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뭐라 했습니까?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바울이 뭐라 했습니까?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칼이라, 원수야, 더러운 귀신들이야, 악한 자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0장에 뭐라 합니까? 양들이 아버지 손에 있으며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갈 자가 없느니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투철하고 철저하고 아주 조직적이기 때문에 우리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보호하고 우리를 책임집니다. 접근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품속에 있는 이스라엘을 보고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이러한 세상입니다. 정글의 사자가 새끼를 품어 있는데 으르렁대는데 누가 감히 와서 그 사자를 괴롭히겠습니까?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를 사랑할 줄 안다 했어요. 그 날카로운 그 가시를 가지고 그 새끼를 안을 때 새끼가 찔리거나 피가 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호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축복입니다. 바로 뭡니까? 세 번째, 축복의 멀티 행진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어딘가 미쳐 있습니다. 몰두합니다. 열광합니다. 올인합니다. 무엇에 미쳐 있습니까? 나는 지금 무엇에 미쳐 있나? 저는 예수님께 미쳐 있기 때문에 선교사입니다. 나는 예수님께 미쳐서 나는 말씀과 기도로 살아갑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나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손가락이 5개입니다. 저는 5시간씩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기도 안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것 승부를 걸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 나의 정신을 앗아갑니까? 누가 나의 왕자였습니까? 누가 내 왕입니까? 여러분, 축복의 왕 예수님께서 여러분 안에 보좌에 계십니다. 여러분, 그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내가 꾸어질지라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니까, 전천후의 축복이 임하니까 타민족에까지도 드러나는 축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복이라는 것은 베레카라는 이 바라크의 무릎을 꿇다라는 뜻에서 기원했는데, 복은 바로 뭡니까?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할 때 거기서 나오는 복의 개념입니다. 위로부터 임하기 때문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가 무릎 꿇고 순종하는 상태에서 나타나는 축복입니다. 이 축복의 이 키워드가 오늘 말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째는 물질적으로 현세적인 차원의 축복이요, 둘째는 영적이고 내세적인 축복이 이 차원. 성읍에서 복을 받는다. 많은 사람이 붐비는 곳이 성읍이잖아요. 그리고 둘은 뭡니까? 사람이 매우 드문 한적한 장소예요. 사람들이 보이는 곳에도 축복을 내리고 약한 드문 곳에서도 내가 너를 지켜준다. 어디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내가 너를, 예수님이 눈에 안 보이면 어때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으면 어때요? 우리는 이 축복 안에 있는 겁니다. 이 축복의 사랑의 아름다운 오래 풍요로운 동산처럼 주 앞에 품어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놀라운 축복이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는다. 이 말은 뭡니까? 이 부풀다는 샤르, 이처럼 식생활의 복, 그리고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는다. 이 말씀은 바로 언제 어디든지 이 놀라운 축복이 임하리라. 형통의 축복을 주시리라. 이 말씀 안에 오늘 이 세 가지 축복, 들으라 들으라 멀티 행진을 하시고 이 들으라 말씀으로 말미암아 승리의 멀티 행진을 하시고 그리고 전천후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건강의 축복과 미래의 축복과 가정의 축복과 자녀의 축복과 기업의 축복과 동산의 축복이 항상 멀티 프레이처럼 멀티 블레싱이 여러분들에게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쉐마의 축복이 또한 아버지 하나님 빅토리아 승리의 축복으로 빅토리아의 축복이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멀티 블레싱 우리의 모든 전천후의 축복으로 나타남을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 들어가면 나가며 꼴을 얻으리라. 왜? 목자가 앞에 있기 때문에. 왜? 목자가 우리에게 쉐마 말씀을 주시면서 들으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다 치워놓기 때문에 승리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축복을, 전천후의 축복을 누리고 주 앞에 영광 돌리는 멋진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